와, 살벌하다 진짜.
장우경이 짱이야.
진짜 짱이다. 와우! 와, 씨. <laughs> 어, 뭐야? 뭐야, 뭐야? 우후! 와, 형 체인, 체인. <laughs> Oh my God.
와.
체인.
아까 전에 체인이 다 맞아버렸네.
체인 빠졌다, 형. 저기.
아, 체인이 아까 이거 봐요.
아, 여기도 체인 링크 아니야?
와.
아, 체인이.
형은 체인하고 절명을 바꾸라니까.
아유.
너무 과격하게 타. 미친 할 수 있어!
자전거가.
집에 갈 수 있어.
집에 갈 수 있어.
갈 수 있어.
오! Chain killer go go!
아, 진짜.
야, 장우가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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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! 우후! 와! 아이고, 재밌네, 재밌어.
이거 좀 슈턴들이 많아.
장우야.
이렇게 가면 돼.
와! 아이고.
봤어? 봤어?
살벌하구만.
일로 일로 일로.
아, 아, 아우, 야.
저 영국 가서
아, 놓쳤어, 저 형.
아, 무서워. 씨.
잡아야 돼. 어휴, 씨.
영국 감성.
아,
아저씨 참 여기 있는데
아, 뭐 이런 데가 있어. 아, 아, 어이씨. 아, 아이씨. 이게 무슨 영국 감성이야?
이런 거 영국 감성 아닌데.
이거 그냥. 어허이! 좋아! 이게 영국 어느 면이 이렇게 생긴 거야?
엄청 험하고 재밌네 여기. 그래서 작가도 재밌겠구만.
아, 다시는 안 와. <laughs> 이거 존나 무서워.
걸리네.
어, 뭐야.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어.